자, 구 번 우리가 많이 본 유형인데도요. 자, 한번 연산 주의하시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자, 뭐가 자, 요게 항상 성립하게 만들으라는 얘기죠. 그럼 저걸 만들어야 되겠죠. 자, fx 마이너스 gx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게 만들라는 얘기죠. 자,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거 여기다 써볼게요. 에프엑스 지엑스를 빼면 이엑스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도 뽑고 x제곱도 뽑고 그렇게 되면 여기는 k가 되고요. 여기는 플러스 일이 되겠죠. 이렇게 보이십니까? 지금 요 에프엑스에서 지금 지엑스를 빼고 있어요. 그죠? 빼고 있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플러스 여기는 오케이, 오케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오케이, 그죠? 그러면 넘어오니까 육케이엑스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넘어오니까 여기가 육케이엑스가 되고요. 일은 이항에서 지워지겠죠? 뺐으니까 육케이엑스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얘기예요. 자, 이해하시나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요 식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그 대신 범위가 어디에서? 요 범위를 요 범위에서 요식, 요식의 이름을 뭐 대문자 에프엑스다. 요렇게 x가 등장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자, 요 식의 요 범위에서 요 범위에서 요 식의 최소값을 구한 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럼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증감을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럼 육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미분하고 있어요. 육이 되고 k 플러스 일에 x가 되고요. k 플러스 일에 x가 되고 플러스 육케이가 되겠죠. 자, 그것이 영 되는 거. 자, 육을 묶어내면 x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에 x가 되고 플러스 k가 되고 는 영이 되고 인수분해가 되죠. xx k가 되고 일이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x 마이너스 k가 되고 x 마이너스 일이 되고 영이 되고 따라서 x는 k거나 또는 x가 일이다 라는 얘기죠. 여기서 한번 당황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k가 큰지 일이 큰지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풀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 지금 도, 요게 지금 f-x죠. f-x가 첫 번째는 요럴 수도 있어요. 여기가 k가 되고 여기가 일일 수도 있어요. 자, 요게 f-x의 그래프. 첫 번째는 요렇게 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반대가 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자, 우리가 지금 관찰할 건데 지금 어떤 경우를 지금 하고 있나요? k가 지금 일보다 어떤 경우요? 작은 경우. <clears throat> 지금 우리는 k가 일보다 작은 경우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걸 가지고 우리가 증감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f-x가 되고 에프엑스가 되고, 자, 우리의 관찰 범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니까 여기가 영이 되겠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영보다 큰 범위를 할 건데요. 자, 음, 이 k 값이요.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겠어요. 그죠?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구하는 것은 영보다 큰 동네에서, 영보다 큰 동네에서의 최소값을 찾고 있잖아요. 그죠? 따라서 k는 관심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증가하다가 감소하잖아요. 그죠? 그럼 언제가 지금 영보다 큰 동네에서 언제가 최소가 될까요? 그렇죠. 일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합니다. 그렇죠? K까지는 증가를 하죠. 그죠? 그러니까 영보다 큰 쪽, K의 값에 관계없이 K가 어디 있든지 영보다 큰 쪽에서는 일이 최소일 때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영보다 큰 동네에서 최소가 되는 값이 바로 일일 때 값입니다. 따라서 에프 일을 구해야 되겠죠? 최소값 에프 일 값 x에다 일을 대입을 합니다. 자, 여기다 일을 대입을 해서, 그렇죠? 일을 대입해서 이가 되고 일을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케이, 좌변을 보세요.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일을 대입했으니까 육 케이가 되겠죠. 자, 얘가 바로 최, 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동네에서의 최소값. 우리 반에서 키가 제일 작은 애입니다. 정리하시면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값이 어때야 됩니까? 영보다 크거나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겠죠. 그죠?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따라서 k 값은 어때야 돼요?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겠다 라는 것을 첫 번째 정보로 얻어내었습니다. k 값이 일보다 작을 때는, 일보다 작을 때는 삼분의 일보다는 커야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범위가 이제 여기 일보다는 작고, 일보다는 작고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자, 두 번째는 자, k 값이, k 값이 이제 일보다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그러면 그래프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k 값이 여기에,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여기에 일이 있고 여기에 k가 있고, 그러면 최소가 누가 되는 걸까요? 최소가 바로 k일 때 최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k일 때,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가 x가 되고요. x가 되고 여기가 f 다시 x가 되고 에프엑스가 된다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영보다 큰 범위를 관찰할 거니까요. 그러면 k는 당연히 지금 일보다 크니까 자, 영이 있고 여기가 일이 있고 여기 일이 있고 여기가 k가 있고요. 그죠? k가 있고, 자, 요렇게 있는데 증감을 보시면 일보다 크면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우린 지금 최소값만 관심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최소값만 관심이 있으니까 여기가 바로 최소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에프케이가 바로 최소값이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값을 구하면 k를 대입을 합니다. 자, k를 대입을 하면 어디다 <clears throat> 요 식에다 k를 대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케이의 몇 제곱, 이케이의 세제곱, x에다 k를 대입을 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어, 삼의 k의 세제곱이 되고요. 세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삼의 k의 제곱이 되겠죠. 지금 x에다 k를 대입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육케이의 제곱. 자, 얘가 바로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죠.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k의 세제곱이 되고요. 요거랑 계산하시면 플러스 삼케이의 제곱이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의 최소값이 되고, 즉 우리말에서 키가 제일 작은 애죠. 이 값이 어떻게 돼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풀, 풀면 자, 여기서 자, 여기서 k제곱이 공통으로 들어있네요. k제곱을 묶어내면 여기 마이너스 k가 되고 플러스 삼이 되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k제곱은 신경 안 써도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삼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니까 여기에서 k 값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 따라서 k 값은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k 값의 범위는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두 번째 k 값의 범위가 나왔어요. 그러면 k는 어때야 된대요? 자, k는 삼분의 아까 여기 일보다는 작고요. 일보다는 작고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그렇죠? k 값은 이렇게 되면 되고요. 또 k 값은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범위가 연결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따라서 k 값이 어디에 있으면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림이 이렇게 되든, 그죠? 또는 이렇게 되든 어찌 됐든 간에 어떻게 해요? 최소값이 영보다 크게 되는 거 크거나 같게 되는 게 맞는 얘기죠. 자, 그렇게 되는 최대값, 최소값에 뭘 구하라 했어요? 최대값 삼분의 일, 최소값이 삼분의 일, 최대값이 삼이니까 그들의 곱, 따라서 최대값 m은 삼이 되고 최소값 m은 뭐가 돼요? 삼분의 일이 되어서 따라서 그 곱은 얼마가 될까요? 예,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풀어봤던 문제인데 이렇게 두 가지를 분류를 해서 풀어야 되는 조금 더 어려운 그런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